뉴시스 이기상 기자. 아동 성범죄자 조두순의 출소일이 하루 앞으로 다가온 십일 일 일부 시위자들이 서울 구로구 남부교도소 앞으로 몰려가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다. 이들은 조두순 출소 과정에서 물리적 충돌 등을 우려해 관용 차량을 통해 이동시킨다는 법무부 방침에 대해서도 반발했다. 십일 일 오후 세 시께부터 보수 유튜브 채널인 지제트에스에스 등 일부 시위자들은 남부교도소 앞에 모여 집회를 진행했다. 시위를 예고한 지제트에스에스 관계자는 차량 위에서 남부교도소를 향해 목소리를 높였다. 관계자는 여자아이의 인생을 박살냈다면서 이런 사람은 못 살게 해야 모방 범죄가 일어나지 않는 겁나며 목소리를 높였다. 법무부는 온라인상으로 조두순을 향한 보복예고 등이 이어지자 출소 당일인 오는 십이일 관용 차량을 통해 조두순을 보호관찰소 및 주소지로 이동시키겠다는 입장을 밝혔다. 시위자들은 법무부의 이 같은 방침에 대해서도 비판했다. 이들은 이런 엑스엑스한테 인권이 어딨냐면서 차로 나오면 남부구치소장을 바로 고발하겠다고 주장했다. 이들은 강간살인범 조두순 출소 이게 웬 말이냐, 조두순은 지옥으로 등의 팻말을 들었다. 십일 새벽 여섯 시를 전후해 출소할 예정인 조두순은 출소 후부터 칠 년간 전자발찌를 착용하고 오 년간 성범죄자 알림 이를 통해 신상 정보가 공개된다. 조두순에 대한 공분과 불안함이 가라앉지 않자 국회는 지난 구일 조두순 감시법으로 불리는 전자장치 부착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통과시키기도 했다. 안은 만 십구 세 미만 아동, 청소년에 대한 성범죄를 저질러 전자장치 부착 명령을 받은 사람의 경우 야간이나 통학시간 등 특정 시간대에 외출을 제한하도록 한다. 또 부착자의 이동 범위도 주거지에서 이백 미터 이내로 제한한다. 하지만 시민들의 불안감은 여전하다. 지난 팔 일에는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국민의 과반수가 동의하면 조두순을 재심할 수 있게 해주세요라는 제목의 글까지 올라왔다. 불안감과 조두순 사건에 대한 국민적 공분 탓에 출소 당일인 십이일 새벽에는 더 많은 시민이 남부교도소 앞에 모여 출소 반대 등의 목소리를 낼 것으로 보인다.